이름을 걸고 장사하다 보니까.
아, 친구분이 지금 같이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? 아, 안녕하세요. 어, 백종원이 아니고 백종환입니다.
바르 라 아브라르 오브라라.
신촌 우리 엠브로 돈까스 이 호점
음, 이 호점 정도면은 이제 뭐 일 호점에서 어느 정도 반응을 받기 때문에 이 호점 냈지 않았나.
왔습니다. 그렇죠.
맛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.
음,
굉장히 냉정하게 좀 평가를 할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아, 음,
예. 평상시 어떤 어떤 돈가스 좋아요?
제가 제일 좋아하는 돈가스는 얻어먹는 돈가스를 제일 좋아합니다. 누가 사주는 거.
진짜 우리 저기 채널에 안 맞는 멤버인 것 같아요.
음, 안 맞아요.
예, 안 맞아.
음, 안 맞아요. 안 맞고.
예.
근데 얼굴은 누구한테 맞았네요. 심하게 맞았네. 아예 그냥 내려앉았는데?
안따니 무슨 그렇게 사람한테 그런 말을 해요?
우리 엄마도 봐요, 이 채널.
에?
우리 엄마도 이 채널 본다니까.
그렇습니다. 아, 우리 엠브로 돈가스가 얼마나 맛있을지, 그리고 얼마나 양은 또 많을지. 근데 돈가스뿐만 아니라 또 다른 것들 판다고 합니다. 또 다른 메뉴들도 한번 시켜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돈가스 나왔습니다. 돈가스는 어, 두툼하게 크기를 좀 비교해 드리자면 숟가락이 한 요만한데 이 정도라서 어, 왕돈가스를 시키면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냥 일반 돈가스 시켰습니다. 턱보가 크나 한번 볼까요? <laughs>
돈가스가 훨씬 잘생겼습니다.
안에 있는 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단면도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자, 오, 오, 고기가 두툼하다 할 정도는 아닙니다. 근데 아주 연돈이랑 아주 흡사할 정도의 굵기다라는 생각 드립니다. 연돈보다 조금 얇네요. 예. 꾹 찍어야 돼.
쭉 찍어서.
꾹꾹 이렇게 쭉쭉쭉 찍어야 돼. 쭉쭉. 음, 찍어서 잘 먹겠습니다.
우리가 흔히 먹었던 그 돈가스 맛 있잖아요.
그 맛이 아니야.
그 맛에서 뭔가 추가되거나 거기서 뭔가 떨어지거나 이게 없습니다.
어. 어.
평상시 먹었던 그 돈가스 맛 더 이상 뭐 이야기할 게 특별히 없는 것 같아, 나는.
아.
뭐 있어요?
어, 아니 나는 내가 먹던 돈가스보다는 살짝 단맛이 강합니다. 약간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돈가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고기와 튀김을 아주 아주 맛있게 잘했습니다. 튀김옷은 아주 적절한 거 이상으로 그냥 아주 그냥 거의 바삭거림의 극치입니다.
고기와 튀김은 우리 맛이 있는데 소스는 이제 조금 약간 어린이들이 좋아할 만한 왜 그 어린이 돈가스에 나오는 그런 소스입니다.
칠천 원.
예, 칠천 원.
아, 신천 원에서 칠천 원이면 가격이 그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.
응.
맛도 뭐 막 그렇게 떨어지진 않습니다.
맛은 제가 봤을 때는 중상입니다. 중상.
중상.
상까지는 아닙니다. 그러니까 중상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
그 학교 다닐 때 한 십이 등 정도 하는 친구.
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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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 등 하는 친구인데 나름 옷을 잘 입어.
오십 명 중 우리 때는 오십 명이었으니까. 음. 예.
아, 어, 네.
잘 놀고 공부도 어느 정도 해.
그런 정도의 친구다.
음. <laughs>
저는 보통입니다. 특별함은 없는데 맛없지도 않고 딱 중간. 음,
다음은 땡초 돈가스입니다. 땡초 돈가스는 일단 매운 향이 확 올라오고 특이하게 땡초가 위에 깔려 있네요. 위에 이렇게 깔려 있다는 모습, 예, 보여드립니다. 값은 땡초 돈가스가 오백 원 비쌉니다. 칠천오백 원입니다.
땡초 돈가스. 제가 매운 고추를 잘은 못 먹지만 엄청 좋아하거든요. 일 초, 이 초, 땡초! 안 매운데? 매운 향이 올라오는데 처음에 매운 향, 향은 좀 나다가 일반 돈가스 맛으로 다시 돌아가는 느낌?
어, 먹어볼게요.
그렇게 안 맵다고 하니까
야, 맛이 신기하다. 어떻게 이러지? 이거 뭐야?
이 느낌이 뭔지 알겠다. 그러니까 이런 거야.
따, 따로 먹어봐. 엄청 매워요. 근데 이거 같이 먹잖아요? 진짜 매운맛이 싹 없어져 버리네?
땡초 자체만 먹으면 맵구나.
맵지?
아, 근데 이게
땡초의 맛과 이 돈가스의 맛이 어우러지지 않고 좀 따로 노는 그런 느낌인 거야. 땡초 돈가스를 시킨 사람은 진짜 확 매운 걸 원하는 사람이 시키는 거거든.
그렇지. 맞아, 맞아.
하여튼 뭐 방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건 저는 백종원이 아니고 백종원이라 방법은 모르지만 백종원 선생님은 아실 것 같습니다. 예, 왜 이런 맛이 나는지.
저는 일반 돈가스, 엠브로 돈가스보다 땡초 돈가스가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, 간장 불백 정식 팔천 원입니다.
저는
말 그대로 진짜 딱 일 인용, 일 인분, 딱 일 인분씩. 이 쌈 채소까지 어쩜 이렇게 앙증맞게 일 인분이 딱 있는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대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메뉴가 아닌가 싶습니다. 값은 팔천 원입니다. 아, 비주얼 이렇습니다.
짤 수도 있는데 짤 수도 있어요.
음, 달다.
알아?
맛은 있어. 근데 그게 문제는 그거죠. 응. 맛이 없진 않거든. 딱 중이야, 중. 없다고 뭐라 할 수도 없지만 맛있다고 칭찬도 할 수 없는 딱 그런 맛입니다.
너무 달다.
달지.
달아요.
깨진 싸 먹어볼게요.
자, 마늘 한 개 올리고, 야, 이거, 야, 여러분, 이,
오랜만이다 또. 야,
왼발에 턱봉이, 턱봉이.
맨발의 턱봉이.
턱봉이.
하나 올리.
마늘, 턱봉아, 천천히 먹어라.
그만해요 이제.
어, 우리 턱봉이. 먹어볼게요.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 양파를 많이 넣어서 그 단맛이 달큰한 맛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뭔가 단맛이 추가된 것 같은데 그 단맛 조금 빼고 오히려 약간 좀 짭짤한 맛이 조금만 더 강조된다면은 입에 딱 들어가고 나서 한참 있다가 제 중후반, 후반전에 마지막 탁 쳐주는 맛, 그 맛이 부족한 거지. 그냥 쑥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. 단맛으로 그냥 그 상태로 그냥 쑥 넘어가 버리는 맛이라서 아쉽지 절대 맛없는 건 아닙니다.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맛이 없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먹고 충분히 고기, 고기 냄새도 안 나죠. 고기 부드럽습니다. 다 좋습니다. 근데 칭찬도 해드릴 수 없고 뭐라 할 수도 없는 맛. 진짜 딱 그 맛인 것 같습니다. 예.
대패 삼겹살 느낌이네. 고기가 얇습니다.
그래서 쌈 싸먹는 게 낫지.
저는 맛있습니다. 음, 제 입에는, 어, 저는 보통 그 이상입니다. 확, 훨씬 이상.
어, 훨씬 더 맛있다고?
음.
오. 원래 아기 입맛입니다. 어.
이분 할아버지 입맛만 어린이.
음, 음.
어린이 입맛. 네.
여기 오면 돈가스 안 먹고 저는 이거 먹을 것 같습니다. 음.
오빠, 아, 뭐 묻었어. 돈가스.
못생긴 많이 묻었어. 바쁘신데, 아니 근데 진짜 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, 지금 컨텐츠 일주일에 여섯 개 올리시고 일, 이 호점 지금 다 왔다 갔다 하신 거.
네네.
나 이 호점이라서 아예 안 오실 줄 알았거든.
네네.
그래가지고 못 본 건 당연하다 생각하고 왔는데 어떻게 이 호점까지 오셨네요?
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요. 왜냐면 아무래도 이름을 걸고 장사하다 보니까 적어도 못 가도 일 호점이나 이 호점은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장사를 해야 돼가지고요.
아, 네.
방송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이틀만 찍으면 돼요. 하루에 세 편이나 두 편씩 찍어가지고 미리 찍어놓고 축척하고 우리가 편집해서 쭉쭉쭉 올리고, 그래서 보통 한 이 일에 하나 정도가 업로드 될 거예요.
아,
그래서 그렇게 운영을 하면 유튜브도 충분히 운영할 수 있고 사업도 지장 안 가고 둘 다 사실 지장 없이 잘 돌릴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. 친구분이 지금 같이 도와주고 계신 거예요?
맞아요.
맞죠?
네.
자, 잠깐만, 저 계산 바, 바쁘시니까 계산 계산.
아, 진짜. 아, 네. 죄송합니다. 아, 바쁘니까. 지금 너무 바빠요. 네, 가겠습니다. 예.
가보십니다.
네, 가보겠습니다. 아, 저희들이 엠브로 돈가스를 먹고 왔습니다. 정확한 맛은 진짜 딱 그 중상위, 상위까지는 아니고 딱 중상위의 맛이다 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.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너무 친절하셔가지고, 예.
네, 엠브로님이 오늘 처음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겸손하신 것 같아요.
음. 음.
그 인성으로는 제가 볼 때는 뭘 해도 잘 될 것 같다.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그렇습니다. 그 유튜브 컨텐츠에서도 항상 보면은 그 착한 어떤 말투 그리고 표정 이런 것들을 봤는데 실제로 딱 만나서 우리 악수도 딱 하고 같이 좀 이야기를 좀 몇 번 나누다 보니까 너무너무 착한 청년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하여튼 번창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끝.
<laughs>